MSI 이천이십오 인텔 i7 지포스 RTX 사천육십 그레이 WIN eleven PRO 프로에디션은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고성능 노트북입니다.
Artlist dot I O.
최신 인텔 i7 프로세서와 강력한 RTX 사천육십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게임, 디자인, 멀티태스킹 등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그레이 색상은 어떤 환경에서도 멋진 포인트가 됩니다. 내장 마이크가 있어 화상회의나 스트리밍에도 최적화되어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노트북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